왜? 아 괜찮다니까.
뭐야? 나 왜 없어 팀이?
정우 팀 없어?
그 정우가 두 명인데 정우가 하나밖에 안 들어가 있어가지고
너 말고 정우는 누구지?
오정우.
오정우?
오정우 1학년에
1학년에
오정우 오늘 와? 그래? 그러면은 저 정우는 어디 뛰어?
3팀 뛰어야 되나 그냥?
어디 뛰어?
오이 원호.
칭찬을 해줘.
그 다른 분 어디 갔다 들어가시?
아이씨.
야, 이 페퍼로니 진짜
한 분 지금 뽕 뺏기고
이제 안 줄 거야.
크다.
계시고.
이거는 이제 페페로니가 아니라 이제 한숨 먹자 한숨 쉬다.
다른 분이랑 뛰신다던 것 같아.
음.
아, 개태클이구나 이거.
저기 뛰고 계시네.
응? 아 이건 이건 개태클 아님.
빨간색이죠.
파란색.
아.
아, 상현아 근데 연락이 없다 요즘.
저분인 것 같은데. 저렇게 뛰는 사람은 본 적이 없는데 우리가
원래 그런 애가 아닌데.
이게 너 뭐 잘못한 거 아님?
뛰어봐.
내가 니 뭐 했냐?
아, 맞아요, 맞아요.
상현이 얼굴 보고 도망간 거야?
스파게티 하는 거 보내줬는데.
지랄하지 마.
민성이가 돌인가요? 빨간색.
아니 너 개태클하는 거 보여줄게 개태클하는 거.
오이. 그 영상 안 찍혔다니까.
증거인멸까지 한 거야?
준혁이가 심히 심히 그거다. 오이.
음.
아이 구내염 생겼다.
아 솔직히 그냥 그냥 축구 존나 잘하는 거보다 그런 거 하고 싶어.
수아 너 3팀이야?
스로인 여기서 던져가지고 저기 막 페널티 박스 안까지 막 던져버리는 거지.
원호 형이 스토리 존나 멀리 던지잖아.
오늘 형은 한, 그 많이 연습했어. 연습해봐.
원호 형 헬스를 스로 넣으시려고 한 거야?
아니 나 그냥 제가 옛날에 EPL에 그 스토크 시티에 뛰던 애 깨마냥
로리
에이, 칭찬이.
거의 어 맞아 로리 델랍 마냥 여기서 던져가지고 저 페널티 박스까지 그냥 보내버리는 거야.
로리 로리 델랍?
그럼 페널티 박스 안에는 키 큰 센터백이랑 스트라이커 다 들어가 있고 나는 그런 거 하고 싶어.
그 뭐냐 로리 델랍 걔가 무슨 투창 선수였다며?
어.
축구 선수 전에. 걔 아들이 걔잖아. 리암 델랍.
아 그래?
입스위치 스트라이커. 걔 잘하는 애. 걔 잘하던데?
음.
그 정도면 참 잘하지. 그 팀에서 7골인가 10골 넣었지 않나 걔? 리그.
몰라. 전에 그 맨유랑 하는 거 봤는데 그냥 탈탈 털던데 맨유를 혼자. 얘가 떡대가 크니까
근데 빠른 스타일은 아닌데 뭔가 몸으로 밀고 들어가더라고.
어 그리고 볼도 잘 지키고 하던데.
맞아. 뱃살이 좀 나왔더라고. 걔는 축구 그만두면 무조건 살찔 거야.
아 근데 스트라이커는 뱃살 좀 나도 돼. 해리케인 봐봐 해리케인.
뱃살 나온 거 마티나담 아니야 마티나담?
그러니까 K리그에 있잖아.
아, 해리케인.
그렇게 나왔어.
어, 해리케인 봐봐 후덕하잖아.
해리케인 정도면은 생각보다 체지방이 낮을걸?
아니야 근데.
해리케인.
그래? 근데 걔 진짜.
해리케인은 막 넘어지면서도 골 넣는데 걔는 걔는 뭐 살쪄도 되지. 그렇게 잘 넣으면
와, 동환이 형
오이 건우 오
어?
나이스.
에베다.
Good 패스.
시간.
와, 있었다, 와. 동환이 형.
동환이 형 잘한다.
Good.
그
예.
예?
에베가
패스가 지려서 좋아.
에베 good 에베.
리턴 받고 리턴이 나올 걸 알고선 뒤로 먼저 뛰는 것 같아 보면.
오이.
다친 데 없냐? 교정 끝나고?
되게 빨라.
다친 데 없어? 교정 끝나고. 그 정도면 뭐 싸게 쳤네? 무릎이 너무 아프다.
저 누구야 센터백? 언제야?
아 언제네 언제네.
문제네.
오이.
잼백을 미디처럼 하는 거야.
저건 누구야?
부럽다.
오른쪽이 누구야? 오른쪽 센백?
우석영인가? 누구지?
우석영이 왼쪽에 서지 않을까? 우석영이면?
우성이 형 왔어?
우석영 같기도 하고 축구화가 안경 안 써서 안 보인다.
왜 안 잡아?
번호 왜 갑자기 손을 빼는 거야 이렇게?
왜 쟤 안 잡냐?
너무 평화주의잖아. 다칠 바에 그냥 안 붙어버려.
스코어는 평화적이지 않은데.
예.
건우한테 존나 배신감 느꼈던 게 교류전 할 때는 막 킥 넣고 그 킥 넣고 스로잉하고 그러는데 여기서 무조건 센백한테 패 여기서
아 근데 킥 잘 찼어.
아 근데 교류전
교류전.
무조건 센백
날 이렇게 폼이 킥 폼이
그러니까
갑자기
그러니까
잘했어.
갑자기 킥이 산의 족족 그냥
킥 갑자기
어, 루키들이랑 뛰니까 자기가 짱이지.
오, 저 누구야?
자신감이
저거 그냥 시설 관리 공간.
아 저분이 그분이야? 오신 분?
톱 지금 파란 팀 톱이랑 빨간 팀 왼쪽 센백.
음, 아 뭐냐 와카 그 뭐 신청하셨다고 시설팀에서 오셨다는데.
누구야?
시설팀?
어.
야, 그, 야 그렇게도 뛰어도 돼?
야 성이 와 근데 야 그거는
야, 우리 학생들이 뛰는 게 낫지 않나?
우와!
아 이럴 때는 진짜 호날두 되고 싶다. 여기서 때려가지고 그냥 넣고.
용이 왔어.
학생팀.
어딨어? 어딘가 있어.
왼쪽 왼쪽 윙에 있어.
이건 좀 웃겨. 야 시설팀에서까지 막가를 뽑아?
저 껍질 벗겨져.
그만큼 축구에 정성, 예, 사랑이 있으신 거지.
안녕하실 것 같은데.
시설공단
야 들어간다.
어, 방금
회색바지 말하는 거지. 시설 팀.
젤링엄?
와.
와.
예. 사, 근데 살짝 너무
그런 거 해야겠다.
환경팀 직원분들도 같이.
너무 겉멋이었다.
야, 성공하면 즐기는 거야 저런 거.
교수님도 뛸 수 있어.
무슨 모든 겉멋 플레이의 기본이 그렇긴 한데 준규야?
오이구.
모르는 거야.
아이씨. 이상하다. 아, 왜 그래, 진짜. 진짜 그러냐?
그러게 한 팀이었던 것 같은데.
어.
좀 잡아 좀 잡아.
민범이 뛰고 있어?
뭐 교환하는 걸로.
귀여운 척 하지 마라, 진짜.
민범 대신 정우가.
어차피 준영이도 있던데 보니까. 준영이도 팔아.
오이 온사이 팀 킬 패스.
원래 쪼아네. 정원이 잘못, 잘못했네, 이 새끼, 부산에 그때. 촌놈에서 지네를 존내 많이 해서.
야, 야 정우야 너
미팅 나갈래?
어?
정호 야 정호
야 지금 톡방에 남자가 나밖에 없어 지금.
갑자기?
빨리 지금 넣어야 지금 카톡 안 나와.
정호는 저 임자 있어.
아 교정 끝나고 축구 절대 안 해야지 하고 왔는데
얼굴이나 얼굴이나 보여줘.
아 진짜 괜찮아.
또 나와버렸어.
오! 까비.
아 까비.
어, 애배 혼자 무쌍 찢네.
아 근데 앱에 가는 건 진짜 너무 아쉽다.
얘는 없어.
아니 근데 저는 톱이 축구에서 그렇게 중요한지 처음 알았어요.
아 얘는
저 톱 하면 못 뛴다고.
역체감이 있지.
진서 봐봐.
없다가
어.
아,
있으면은 다시 못 돌아와.
공 줄 데가 하나 없어지니까.
전현서 톱 세워도 그냥 재민이 키우고
진석이 1대3 미팅 아니야
저 약간 하렘인가 보다.
재민이 우리 팀이던데? 맞지? 재민 저기 있네. 재민이를 키우고
톱으로?
전현서 톱 아니 전현서를 톱으로
아.
사람 얼굴 보면 저런이 아니야.
현수 형 톱도 봐요 그냥.
어이씨.
오.
오, 건우.
잘하더라.
오 아줌마인데.
야, 사진이 있지. 이런 파이?
예?
두 개나 받게.
와, 이 건우 킥 뭐야?
야, 준우 데려가라. 준우 가고 싶어 했는데.
야 누구야 방금 헤딩한 사람?
어, 어찌됐든
해설팀.
스웨덴 맞아? 바꾼 게 아니야 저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형이 주심.
어딘데?
가만히 있잖아.
그래서
청바지야.
준교가 이거 과감하게 하네.
오. 준교가 피지컬이 되니까.
아 약간 교류심 보고 좀 깨달은 것 같아 중국이. 빨리 해야
우리가 너무 만들어가는 축구에 익숙해지면은 센백이 킥 차는 거에 되게 불안해진다. 막 하는 거 같고 스스로.
판단을 빨리 하네. 자신감.
솔직히 센, 센백이 패스하는 게 그렇게 안 좋은 게 아니야.
야, 진서가 준우 데려가라 준우.
준야 일로 와봐.
안첼로티 브라질 갔구나.
준아 너 미팅 나갈래? 라고 진석이가 물어봐.
오피셜 떴음, 오피셜.
나 하고 싶어 했잖아. 어?
어. 아 괜찮니?
카카를 어시스턴트
하나 보여줄게 내가.
아 애들?
코치로 원한다는데?
어.
이게?
어야 볼래.
아니 형 여친 있다며.
카카를?
없어 없어 헤어졌어.
카카도 브라질 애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기겠지.
카카가 뭐 하나? 코치 같은 거 하나? 걔가?
근데 이거 푸트사 너무 많이 돼 있네. 일단 일단 확인했고. 일단 확인했고.
그건 모르지.
진석이 1대3 할인 미팅 하고 있거든?
야 지금 이거 꺼지기 직전이야 씨발.
2대3까지는 괜찮아.
지금 진석이 지금 완전 1대3 하렘.
누군데? 둘 중에 누군데?
아니 계속 계속 계속. 아니 이거는 모르는 사람이고 이거는 그냥 모르는 사람이고 그 사람 아니고 계속 계속 일백인 거야.
니 근데 니
지성이가 살짝 카카상이잖아.
어, 나머지 한 명.
혀돌리는 예뻤어?
머리 스타일이.
걔는 안 보여?
머리카락이.
아 하는 게 비슷한 게 아니라
아.
아 머리카락이 머리카락이.
생긴 게 닮았다.
예?
생긴 게 좀. 지성이 지성이.
그건 맞긴 해. 약간 살짝 곱슬곱슬하면서.
지성이 어디 있냐?
아니 지금 남자가 어떻게 나갔어.
지성이 지금 그거 하러
부심, 부심, 부심. 저기 있어.
말했잖아 지금 진석이 완전 하렘 미팅 나간다니까.
살짝 카카상.
오.
아니 이거 언제 다 나갔냐? 아 문지라도
진석이 어?
누구 누구였는데?
귀 귀는 두 개, 귓속말 게임 할 때 귀는 두 개인데 귓속말 해줄 사람이 세 명이야.
학교 아, 아니, 학교 학교는 어딘데? 학교 어딘데?
한 명은 입에다 대고서 키스하면서 해야지.
몰라 몰라 난, 난 베타로 들어왔는데 맨날 이호연이 나 초대하고 튄다니까 이 새끼.
야, 호연이는 미팅을 지금 몇 개를 쳐하는 거야?
야 우리 학교 공근막이잖아.
아니, 걔는 왜 아직까지 여친이 없는 거야? 나 지금 이해가 안 되는 거야.
그게 그게 호연이야.
지가 안 만드는 건 아닐 거 아니야.
무슨 아니지.
아 윙이 저러고 있었네. 그렇지. 뛰어 들어가지 그냥. 오, 아. 아 그러면은 내가 이해하지 못한 어떤 게 있어. 아 미안. 이거 좋아 이거 좋아하는데.
오이 나이스 패스.
어, TSS 잘 나와.
오!
오 좋았다 이거.
오호호.
온자이. 아 온자이가 아니라 누구야 저거.
영화
영환이.
영원이야? 역시 역시 황태자.
아, 골키핑 대신, 대신.
풀백 바로 줘야 돼.
아, 줄수록.
그렇지. 어 안으로 들어가는 거 좋았네.
저 사람도 시설팀이다. 괜찮은 것 같아.
야 와일드카드 지원하겠다고 시설팀에서 왔고.
응, 들었어.
축구가 많으셨나 봐.
진짜 일레븐이 이런 곳이구나.
잘하시는데, 근데?
다시 자신의 어린 시절 꿈을 찾아서 돌아올 수 있는 곳.
아니, 근데 우리랑 합숙이 같이 가능하실까?
예?
그건 모르겠다.
못 잡는데 못 잡.
그냥 일은 안 하시나? 어?
아 이게 뭐 간지럽냐? 아 목이.
근데 그 대신 회식 때 좀 더 많은 즐거움을 찾아주실 수 있지 않을까? 아무래도 직장인이시다 보니까.
야, 양아치다.
야, 나 너무 들어간다. 이상한 소리 하지 마라.
아니, 우리 이상한 소리 안 해.
어우 시원하다.
아, 니그들 말하고 있으면 불안해 죽겠어.
지는?
야, 얘는 술 먹어도 축구 얘기밖에 안 해.
제일 건실한 강연이야.
그러게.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좀 그렇긴 하네.
정우 준혁이 얘기하면은 소리 꺼 올려야 된다며.
저도요?
예?
아, 아니 형 준혁이는 준혁이는
저요? 어.
저는
괜찮은데 승엽이가 승엽이가 문제임.
야, 어, 내 유승엽이 문제지.
승엽이가.
내, 내, 나는 아니지.
승엽이 저번에 그 뭐냐 윤이랑 경기하는 거 찍는데 그 흑인 있잖아. 걔 보고 뭐 깜디깜디 거려가지고 씨. 미친놈 아니야.
아, 네.
Fucking racist.
야, 영상 찍고 있는데 뭐 깜디거리고 있어 이거.
이거 윤희 형님이 얘 좀 너무 사기캐야. 다리가 다리가 거의 호연이 규진이만 한데.
아 윙인 줄 알았는데 센백이더만.
그러니까 야 그냥 다리를 그냥 완전 쓸어버리더라 그냥.
그니까
종현이.
오.
때려야 되는데.
오!
오!
오 뭐야?
까비.
아 까비.
딱 근육이 마라톤 잘 뛸 근육이더만.
어 그니까 걔 다리가 개 얇던데?
그러니까 약간 킵초게
아윙.
어 진짜 딱 그 느낌.
우간다 출신이래요.
맞다.
우간다.
네. 한번 물어봤었는데
근데 그렇게
준혁이 몇 팀이야?
아니, 애들이 좀 까이다. 니 혼자 1대4, 1대3 나가라.
준이 hi.
사실 1대1이야.
왜?
모르는 사람 하나. 아, 진짜 빡빡해.
아 나 금요일에도 못 뛸 것 같다.
우간다?
근육 많았음?
우간다 출신 사람은 나는
잔다고 늦게 한번 타라는 거임? 너무하다 너무해.
늦참이 아니라 늦잠인데.
우간다 출신 그 뭐냐 폭- 폭군 이디아민 이 사람밖에 기억 안 나는데
아 너무 간지러운데? 목이 왜 이렇게 많이 물렸냐?
검은 히틀러
살쪄서 그런가? 피가 맛있나?
규진이 윙이야?
몰라?
규진이 윙을 왜 이렇게 좋아? 와!
됐다.
오 애배 존나 빨라.
논스톱?
저 방금 퍼터 친 거 마냥 날아갔는데.
진짜 순간이동했어 나 지금 딴 데 보고 왔는데.
쌉규 한 번 볼까? 한 번 볼까?
예?
와
오예 규진 방금 때리네.
땅볼 크로스 한번 믿고 싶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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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다.
크로스였어.
크로스 너무 구리다.
못 잡을 것 같네.
규진이 크로스 올리- 올리지 말라고 개지랄하던데.
그 누구야?
마이노 마이노.
뭐야?
아, 맞네.
송민호?
오이 나이스 패스.
오 좋다.
툭.
주영이 한번 볼까?
아 이거 패스 너무 좋아.
나 항상 드는 생각이 토니 크로스는 패스를 얼마나 잘하는 걸까 그러면 이 생각이 항상 들어.
이름이 크로스잖아.
오이.
뭐야 건우 킥이 왜 저러냐?
그러니까 저거를
미쳤네.
보고 몇 살이야?
왜 계속 숨기냐고.
아니 갑자기 교류전 기점으로 얘가 킥이 <laughs> 확 좋아졌어.
그 킥이 근데 왜 이렇게 좋아졌냐? 그니까.
왜냐면 무조건 샌베가 패스였는데 저 옵션이 노려야지.
아니 건호 저킥 빨리빨리만 해도 좋을 텐데.
근데 방금 빨리빨리 잘했어.
그러니까.
아 근데 원래 저렇게 길게 안 나갔는데. 얘가 갑자기 교류전 때부터 얘가 킥이 좋아졌네.
체력이 아까.
아니 나 저거 처음에 나 드론인 줄 알았어.
가다가 역으로 휘내 먹어가지고
저기 나는 게 이상해서.
저 뭐야?
어, 저 지국 연못에 가끔 있는 애 아님?
계속 날아다니더라 그냥.
쟤 저렇게 높이 날아다녀? 멋있는 친구네.
저 정도면 새치고 낮게 나는 것 같아.
아, 팀 다 팔아, 개빡쳐.
저 정도면 살 수 있을 것 같은 떨어져도 저 높이에서.
팀 다 팔아.
새는 살만해.
저는 안 돼요?
응.
우린 안 되지.
새는 가볍잖아.
그냥 그 디펜더 치고 정신 스타일
그러니까 준우야 꼭 팀을 간다의 문제가 아니라 리빌딩이라는 옵션도 있어.
근데 쌤백이야?
어.
아니 근데 이게 나는 완전 비주류로 하잖아. 리빌딩이 안 돼. 그냥 내가 쓸 수 있는 게 끝이야.
친다.
오, 오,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오.
오 이겼어 이겼어 일단.
오, 오야 빠르다 빠르다.
속도가 뭔가 육중해.
지영 빠르다니까.
저 새끼 누구야 저 새끼.
됐다.
그래?
오 나이스 패스 뭔가.
뭔가 스프린트에서 근육이 느껴졌어.
오늘 빠른데? 슛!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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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와!
오, 오!
와 까비.
까비.
좋았는데?
저거 오신 분.
아 저분이
우리 야 우리 11 중에 저런 킥 때릴 수 있는 사람 진짜 손에 꼽아.
일단 정우
어?
진짜
근데
니 중중 나가?
애들이 만족할지 모르겠다.
엄청?
어.
주장단 애들이.
완전 뒤풀이밖에 안 될 것 같은데 그날 알림이 팽식이어서
아, 아 진짜? 다음 나가?
진짜 걸리지.
우리 선배 기수가 이제 그때 은퇴를
아 누나한테 내가 축하한다 해줘.
오이, good.
다른 누나 너 모른다
어, 발이 왜 이렇게 빨갛냐?
어디?
너 알아도 아는 척하고 싶지 않아
저 나무 사이에
그렇게 진짜 그렇게 말해.
어, 그러네.
발
뭔가 진짜 그렇게 말했을 것 같아.
발이잖아.
개소리야 그 사람 그럴 사람 전혀 아닌데
와 나이스 패스.
존나 착한 애였어
와, 아유 잘 뚫렸다.
예배, 해봐.
아
됐다. 와.
에이!
누구야?
재원이.
누구?
재원이.
권재원?
재원이 같은데 딱 봐도.
항상 보면은 참
아니야, 폼이 재원이야. 저
어, 딱 그
이타적이야 이거.
폼이 재원이야.
뛰는 게 딱 재원이 같아.
1골 1어시.
아니, 대체 성환이 아니야? 성환이네, 성환이. 권성환.
저는 두 명이야.
아, 재원이랑 왜 이렇게 비슷하냐?
그러네. 재원이 어디?
재원이 쉬고 있어, 저기 있어.
이 팀 미드.
이 팀 미드.
이 팀 누구 있나?
난 3팀 하려고.
이 팀이 누군데?
내가 나갈게.
어?
나 이 팀인데.
오, 이, 장수야, 장수야.
창프로.
아 성준이 이 팀이네. 성준이가
성준이 잘래 경기 뜰래?
들어가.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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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빨리 가.
빨리.
오늘 내가 나갈까? 아이씨.
네가 뛰는 골을 보고 싶지 않은 거지.
보고 싶었는데.
다 썼나? 영환이 아니야? 야 애들 다 얼굴이 시꺼매져갖고 안 보인다.
아이씨. 귀여운 척하지 마.
지났어?
난 3일 동안 얼굴 술 마신 것만 벌겋더라.
아.
어, 괜찮아?
재원이 저기서 몸 풀고 있는데. 재원이 우리 팀인가?
영원이가 누구 닮은 거지?
어,
닮은 게 있냐? 동환이가
영환이.
약간, 약간 미키마우스.
누구 닮았지?
영환이.
어.
재원이 우리 팀이구나.
오.
내가 내가
또 골이다, 또 골이다.
에베.
소개받는다. 알림이 여자의 친구야.
누가 알아? 누가 죽였어?
쭉.
한때 한때 너 소개받을
말이 안 되네.
상현이 왜 팀이야?
뻔한 거.
나 안 뛰어.
왜 안 뛰어?
나 무릎 아파가지고.
예린띠가 더 청주 사람이어가지고 걔 친구면은 고향이 좋고.
어,
우리도 약간 중거리 슈팅 나가는 연습을 해야
그건 맞아.
근데 에페도 보면은 패스 무브가 그렇게 빠르진 않네.
야 근데 우리 쌤백이 없는데?
패스하고 좀 좀 느려가지고.
재미 하나밖에 없어.
힘들다.
아, 왜냐면 우리가 지난번에 준영 아 준영한테 개지랄했어. 패스하고서 빨리 침투하라고. 근데 에베 나가는 거 보니까 뭐 안 했겠다.
야.
갑자기 요새 누구한테 뭐 팀들 이름이 안 나오고.
뭔가 사과를 좀 해야겠다.
와, 잘 줬는데. 야, 저 계속 패스 주는 애 누구야, 쟤?
오.
어, 저 수비한 사람 누가 언제야?
누, 누구야? 저 빠르다. 아, 언제네.
현재 친구는 슈팅 마냥 멀티플레이.
되게 열과 성을 다해서 뛴다는 게 느껴졌어.
어.
동민구.
너무 재보였는데.
오이, 슛! 슛! 아.
오, 오, 오! 데뷔골! 아!
근데 에베가 보면은 항상 되게 이타적. 자기가 때리려고 잘 안 해.
미치겠다. 아, 딱 피파에 앱에 언제 나오면 딱 좋은데. 내 스쿼드 바로 들어가.
준.
아, 준은 안 쓰, 준은.
주변에 있으면 좋겠는데. 벤치 있어.
너, 너 나오면은 너 뭔지 알아?
속력만 한 140 들어가.
너 그냥 아메드 무사 개인 거야 그냥.
아니 근데
허터 팡 치면 싹 하는데 이제 중거리 이제 안 되고.
그러니까
약발 1, 약발 1.
홍기 못 뛰어.
아니, 나 정도면 약발 2는 되지 않을까?
몰라.
근데 이제 이상하게 골은 넣어. 근데 아메드 무사 할 때 그랬거든. 지는 막 어깨로 넣고 이런 거 있었어.
축구학 아니야 지금.
그래, 이게 골잡이 DNA가 있다니까. 넣는 새끼는 더.
아니, 골 결정인 피파에는 골 결정 의미가 없어. 어차피 아메드 무사 같은 애들이 나중에 가보면은 골 팀에서 골 제일 많이 넣었어.
와, 좋다.
나 이제 구단 가치가 올라가가지고 레알 마드리드 해보려고.
아, 그래?
CC 호날두 써가지고
지금부터 제대로.
너 몇 조지? 11조?
12조.
12조? 뭐 더 올랐네?
그 중에 반을 호날두 1카 사가지고 이제 강화하고
오! 와.
오.
나머지는 이제 뭐 베일, 벤제마 이런 거 사가지고.
아니, 나 42조거든? 아니, 나 원래 50조였는데 벨기에 맞추고 떨어졌어.
오 뭐야?
오!
동안의 터치 근데 드리블
지금 너, 너 시세 다시 보면 더 떨어졌을 수 있어. 그거 왜냐면 그 수쿠, 수쿠 11개 뿌린대, 내일.
어, 어서.
응? 다 떨어지네.
아, 금요일이라고 뮤지컬?
어.
이거 보러 가야지.
훈련, 훈련 째고 가자.
나 9시긴 해. 9시. 예.
뮤지컬에?
예.
9시부터라고? 9시에 끝나는 거 아니야?
네, 9시부터. 우리 9시 보러 가자.
아니야, 9시에 끝나는 거야.
아니야, 9시 시작이야.
됐다, 이거다.
못 봐.
이거다.
야 하는 사람이 그렇게 얘기하는.
그런데 너는 왜? 어? 그러면 너는 뭐 어떻게?
그날 빼야지.
금요일은 이거다.
너 뮤지컬 동아리야?
예?
네.
금요일은 이거다.
너 그러면 11 안 올 거야?
그날 못 오지.
야, 임마.
금요일 날?
네, 금요일 날이요.
야, 임마.
금요일 종총이잖아.
에? 이번
아니야.
이번 주야?
주 금요일? 다음 주 아니에요?
이번 주야?
네.
동현이 이번 주야?
이번 공연 이번 주.
너 동아리 뭐 뭐해?
아, 저 11이랑 그 뮤지컬 동아리 두 개 하고 있어요.
뮤지컬 동아리 이름이 뭐야?
오피카예요, 오피카.
아, 그 이름이 좋은 동아리야?
오!
예.
오, 빵.
쌉규? 따입.
오이.
노린 건가?
근데 오늘 여기서 이상현의 개태클 한 번 더 나온다 그러면 이제 분위기 개싸지는 거야.
이게.
근데 그거 개태클 아니었는데?
아, 이상해 그 개태클 저 존나 웃겼는데.
근데 그
클린 태클 아니었어?
아,
깊긴 했는데 클린하긴 했어요.
그니까.
어.
그러니까 볼이 먼저 닿긴 했는데 너무 깊었어.
아니 그 깊고 얘가 다리를 애초에 이렇게 들었어요.
좀 깊긴 했어 솔직히.
아, 안,
애, 애가 애가
그러면은
안 돼.
거의 공중에서 풍차 한번 돌아가지고 그냥
안 돼. 일부러 돈 건 아니야. 일부러 든 건 아니야.
그럼 미안하다 해야지.
아니, 나, 나도 반성하고 있어.
거의 옛날에 그 썬더일레븐 그 킬러 슬라이드 그거 마냥 이제 막 이러고 들어오는
어?
그런
태클을 그만 봐야 되지.
다리 태클 제대로.
그런 기술이 있어.
야, 니네는 하고 웃더만 내가.
나 무슨 사이코인 줄 알았어 나.
우리가 하고 웃던데?
내가? 아니야.
사과하면서 웃어.
어, 너 존나 기분 좋아했어.
오 좋았다 이거.
태클 잘 들어가가지고.
아니야.
자기 잘한
아니
안 웃었어.
거만 이렇게
안 웃었어.
아 웃었어. 내가 봤어.
사람
웃었어.
뭘 웃어.
죽여가지고
봤어. 아
민범 민범이가 약간
아니라니까. 내 그 정도 사이,
미안하다는데 웃고 있었다니까.
민범이가 약간 공룡 스타일인 것 같아.
어?
미안하다는데 웃고 있었다니까.
아니, 그거는 이제 웃는, 웃는 얼굴에 침 못 뱉으니까.
민범이
공격은 아니잖아.
일부러 웃은 거고.
존나 작은
너한테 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요이.
힘 안 뱉고 때리면 어떡할래?
민성이 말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저 아 민성이야 쟤?
아니야.
민성이 민성이.
좀 작은 애 민성.
아 민성이.
아니, 유동환이
민성이 07이다.
요이?
자기가 느린 거에 대한 객관화가 좀 부족한 것 같아.
아니 아니 형 그 저 어제 동환 형이랑 밥 먹는데 동환 형이 자기 생각보다 빠르다고 막 저한테 존나 주장하는 거예요.
오. 오.
승엽이랑
야, 됐다.
네, 아니 넣어야지 넣어야지.
아까 그거 달리기 시합 했는데.
아, 그러니까 뭐라 표현하면 되냐면 저 스피드를 갖고 할 수 있는 플레이가 아닌데 그걸 해.
와, 준이 뭐 하는데. 오.
아, 어 뭔가 정확히 표현이 되는데.
그러니까 객관화가 덜 돼 있어.
오
아 까비.
오.
그렇게는 좋았네.
까비.
좀 더 빨라질 필요가 있어.
때리야. 승엽이 지금 뛰고 있어.
그 스텝 스텝 연습으로 좀 순발력을 길 필요가 있어.
승엽이 집 갔어.
아 그래. 니 스케이플 몇인데?
나? 몇 분? 11시 반에 만나기로 해가지고
씻고.
그냥 여기까지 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 안으로 치고 그렇지.
좋다.
우와.
와 원투.
오이, 잘 막았다.
건우 형 good.
패스 패스 준 사람 누구야? 재정인가?
어.
아 재정.
오이, 쌉규 터치 good. 저 누구야?
지금 민성.
민성이?
근데 1팀 너무 세다.
그니까.
업사이드!
저거 패스 줄 때 수비수 맞고 가도 옵사이드.
응.
어.
저게 그 저 수비수가 뒤로 패스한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수비 과정이면은 무조건
아.
볼이 여기서 떠났을 때 내 패스 방향에는 네가 노린 사람이 넘었냐 안 넘었냐니까
네.
오이.
수비수가 정말 맞아서
피파에서 그지랄 때 개빡치는 갑자기 뽕 하더니 아니
영균이 형 톱 나을 것 같은데.
퓨퓨퓨 똥똥
개쩌는 과정으로 아 어제 나 어제 진짜 방에서 피파하다가 진짜 패드 부술 뻔했어 진짜로.
오. 존나 좋다.
오.
저지랄라서?
아니 굴리트 새끼가 자꾸 대가리를 이상하게
킥 한번 볼까? 킥 한번 볼까? 건우 킥 한번 볼까?
그러니까 발로 차야 될 거는 대가리를
키컨?
킥.
대고 발로 아니 그러니까 머리를 대야 될 건 발로 차.
킥 한번 보자고.
맞들렸네. 킹만 차는 거 보니까.
어.
돌아왔는데?
저 일부러 잘 찬 것 같아.
근데 왜, 저 검은 이거 누구야 방금 찍은 사람?
건우야 반갑다.
소리를 지르냐 찍는데. 야 이러면서.
어이.
우와.
우와!
대,
누구야?
파스
대지를 가르는 패스.
패스 누구야? 민호인가?
저거 되면 안 되는데.
아,
저거 되면 경기에도 맨날 저런단 말이야. 참 안 돼.
아 갑자기 야 갑자기 존나 피곤하다. 야 몇 분이냐?
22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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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분 남았네.
준혁이 지금
아, 이 새끼는 좀 해주자 준혁이.
준혁이
하나 좀 어제 쌀려 쓸렸어 지금 좀 지금.
얼마나 얼마나 처맞았으면.
근데 이 패스 안 나왔을 것 같아.
개발하겠다. 야, 내가 손만 갖다 놨더니 알아서 써.
야 어제 뭐 했는데?
성준아
저 성준이지?
어제 너희 뭐 했어?
저 너무 가오 들어갔다.
개발.
땡이야.
쓱 올리면서.
아직 개발도 생각이 안 나. 던, 던지고 들어가야지.
아, 나도 뛰고 싶다.
진세공 글 써야 되는 거 알지?
날 계속
기한이 언제까지더라? 20 며칠 아니냐, 이거?
내일까지.
아 너무 간지러.
내일 수업 시간 전까지.
뭐?
모기.
조심해.
니네 안 물렸어?
모기?
목이 있어요?
난 멀쩡하던데?
나만 무냐?
진짜 나 믿어 그냥.
피가 단가 보네.
당연히 있나 나.
이 새끼 안 알려줬으면 될 뻔했네.
오이.
피에도 손상 들어있으면 안 나왔어.
아유
오이!
오이.
너무 애매해진다?
아,
목이 너무 끌어서
너무 끈다.
아, 너무 끈다.
딱 하고 그만해야지.
하고 싶은 거 다 한다. 자고 와서.
준이 오래, 오래 들어가지고 터치가 다섯 번 많아졌어. 평균.
제가 좀 까비 늘었어.
어. 병장 축구함. 예.
그니까.
내가 선택 가야 되나?
아좀
요이.
장백.
밤새워야겠다, 씨.
야, 아, 야, 봐봐. 네가 쓴 철학 보고서 낮게 나왔잖아. GPT 돌리면 돼 그냥.
야, 그 뭐 오늘 뭔 수업 했냐?
주드 몇 팀이지?
응? 아, 나 니 안 왔지 오늘?
오늘 뭐 보고서 쓰는 수업 했다며?
와, 어 뭐야? 아, 나 반대인 줄 알았다.
아니야.
공격이 움직임.
이거 뭐 교수가 오늘 보고서 쓰는 거 중요하다고 한번 보라던데?
무서워.
인쇄, 인쇄.
오늘 안 갔잖아, 나. 니 혼- 혼자 들음?
그렇지.
근데 뭐 어차피 안 되는데 뭐.
아, 내가 안 알렸으면 편했지. 고맙지.
감사함 3분 동안
아니, 그건 아니고. 아니, 뭐야. GPT로 쓰라고. 니 버려, 니의 그거를. 자존심 버려. 버려, 그냥.
진짜 이 세상에 이해, 이해가 안 돼.
그래, 난 그래서 GPT 안 쓰는 게 안 돼, 이제.
GPT 쓰지 말라고, 어? 열심히 하라고. 그렇게 다들 말을 하고, 그게 정상인데. GPT 쓴 사람만 좋은 점수 받고, GPT 안 쓴 사람 안 좋은 점수 받고.
세상은 결과야.
도대체 누가 열심히 할까?
행사 끝나고 사람 없으면 주장단 애들 축구하자. 그냥 주장단 애들도 축구하기 싫거든 지금.
직접 노력한 사람이 겸손되는 세상이 참 이해가 안 가.
일 끝나가지고. 야 늦게 와서 알아 저거. 축구하기 개싫걸 걔네들? 일 끝났는데 축구.
옵사이드.
너무 없어요.
홍기야!
여기가.
음.
아 근데 이럴 거면 시간 아깝긴 하다. 이제 안 뛰는 시간이. 이럴 거면 벌써 하겠지 뭐.
내가 봤을 때 니코 같이 잡아야 돼. 니코가 네 경세
오늘 또 다음 경기 난못 뛰겠네.
야 그리고 네 압박 들어갈 때
내가
오늘 몸이 이상해진 것 같지.
백으로 들어가지 말고 지원하러 들어가야지.
아니 형 근데 그러면 형 봐봐 계속 봐줘 이게 형이 공 갖고 있으면은 자 이렇게 가서 이 정도?
진짜 기분 좋아져가지고.
이 정도?
상현아 나 야구 중독에 다음 건 네가 찍어라.
아 그니까 사실 네가 정면으로 압박을 들어올 리가 없잖아.
예?
아 한쪽 길 막는
할 게 없잖아 진짜.
할 수 없네?
네가 만약 오른쪽
뭐야.
나.
치면은.